안녕하세요. 에이알 이천이십이 국제학술대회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생기업의 동적 역량 중 포착 역량이 경쟁우위 성과에 미치는 영향을 발표하게 된 김현이라고 합니다. 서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신생기업의 어, 삼 년 이내 생존율은 약 사십 퍼센트로 오이시디 국가의 신생기업 생존율 육십 퍼센트에 대비하여 보면 낮은 편입니다. 신생기업의 생존율이 낮은 이유는 제품 서비스를 개발하고 상용화하는 단계에서 기업이 가진 자원이 많이 소진되기 때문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그래서 이 단계를 죽음의 계곡이라고 불립니다. 어, 러브 이천십육은 신생기업이 소비자가 요구하는 제품, 서비스를 찾고 개발하는 시행착오를 많이 겪을수록 죽음의 계곡을 무사히 통과하기 어렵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어, 코렐 등 이천십팔 년도의 연구에 따르면 신생기업 씨이오들에게 죽음의 계곡을 통과할 때 가장 어려운 것이 무엇인지 조사하였더니 소비자가 요구하는 제품 서비스를 찾고 개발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한편 선행 연구에 따르면 신생기업이 경쟁 우위를 차지하는가에 따라 생존 여부가 달라지므로 지속 가능한 경쟁 우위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경쟁 우위란 시장의 변화, 즉 소비자의 요구 변화에 잘 대응하여야 확보된다고 하였습니다. 종합하면 신생기업의 생존 여부는 소비자가 요구하는 제품, 서비스를 찾고 개발하는 것에 따라 달라지는데 신성기업에게 가장 어려운 것이 소비자가 요구하는 제품 서비스를 찾고 개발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생기업의 생존율을 높이기 위하여서는 경쟁 우위 성과를 높여야 하고 경쟁 우위 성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소비자가 요구하는 제품 서비스가 무엇인지 파악하고 개발하여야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비자가 요구하는 제품, 서비스가 무엇인지 파악하고 개발할 수 있도록 하여주는 선행 요소를 찾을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본 연구에서는 신생기업의 생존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경쟁 우위 성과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소비자가 요구하는 제품 서비스 개발하는 것에 관련된 변수가 무엇인지 찾고 또한 그 변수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선행 변수들이 무엇이 있는지 찾아 각 변수의 인과관계를 가정하고 이를 검증하는 연구를 하고자 합니다.
이론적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신생기업이란 기업의 생애주기 관점에서 보면 가장 첫 단계에 있는 기업입니다. 어, 스미스 등은 기업의 전 생애에서 기업의 상태가 크게 변화하는 변곡점을 기준으로 단계를 나누었는데, 첫 번째 변곡점이 발생하는 시기가 창업 후 오 년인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카잔지안 등 역시 기업 생애를 네 단계로 나누었는데, 기업들을 대상으로 실증 분석을 한 결과 제품, 서비스 개발 및 상용화하는 단계까지 발달되는 데 소요되는 기간이 약 육 년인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국내의 경우에는 어, 중소기업 창업지원법에서 정한 창업기업을 신생기업으로 보는 게 일반적인데, 창업기업이란 사업을 개시한 지 칠 년이 지나지 아니한 기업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신생기업이란 설립된 지 얼마 되지 않은 기업으로 제품 서비스를 개발하고 상용화하는 단계를 거치고 있는 기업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업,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신생기업의 신생, 생존율이 낮습니다. 충분하지 않은 자원과 역량을 가지고 시작하여 제품 서비스 개발 단계, 그리고 상용화 단계로 성장하기까지는 더 많은 시간, 자원, 그리고 역량이 필요한데, 많은 신생기업이 이 단계에 진입하기 전에 자원이 소진되어 생존이 어렵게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단계를 죽음의 계곡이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신생기업 생존율을 높이고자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어, 바니의 연구에 의하면 기업의 경쟁 우위는 기업의 생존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신생기업이 제한된 자원과 역량을 활용하여 지속 가능한 경쟁 우위를 차지하는 것은 신생기업의 생존율을 높이는 것이라고 여겨도 될 정도로 아주 중요하며, 경쟁 우위 성과는 신생기업의 생존율을 유추할 수 있는 효과적인 측정 지표가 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자원이 적고 규모가 작고 업력이 짧지만 지속 가능한 경쟁 우위를 차지하는 기업의 경영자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그 경영자들은 시장에서 소비자가 만족을 줄 수 있는 제품, 소비자에게 만족을 줄 수 있는 제품, 서비스, 사업 기회를 진취적으로 탐색하고 적은 자원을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 혁신적인 방식으로 위험을 관리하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어, 모리스 등은 이러한 경영자의 속성을 기업가적 지향성과 시장 지향성이 합해진 것으로 보았고, 이를 기업가적 마케팅이라고 정의하였습니다. 기업가적 마케팅이 경쟁 우위 성과에 영향을 줄 것이라는 후속 연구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상의 영-, 선행 연구들을 고찰하여 보았을 때 신생기업 경영자의 기업가적 마케팅이 신생기업 경쟁 우위 성과에 선행되어야 될 것이라고 보입니다.
티즈 등은 기업이 단지 자원을 보유했다는 것만으로 경쟁 우위를 차지할 수 있는 것은 아니며 경쟁 우위를 차지할 수 있는 자원을 선택하여 개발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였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을 동적 역량이라고 하였습니다. 티즈의 연구에 의하면 신생기업은 자원을 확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동적 역량을 통해 제품 서비스로 변환하면 기업의 가치를 창출할 수 있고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기업은 자원과 역량의 결합을 통해 기업의 가치를 창출할 수 있으며 신생기업의 경우 경쟁기업에 비하여 지속 가능한 경쟁 우위를 차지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하였습니다. 즉, 동적 역량은 기업에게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고 지속 가능한 경쟁 우위를 가지도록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의 선행 연구들을 고찰했을 때 동적 역량이 신생기업의 경쟁 우위 성과에 선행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업가적 마케팅과 동적 역량의 관계를 본다면 어, 기업가적 마케팅은 기업가적 어, 지향성과 시장 지향성, 즉 지향성에 관련된 변수이기 때문에 동적 역량에 선행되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기업가적 마케팅이 동적 역량에 정적 영향을 줄 것이라는 가설을 설정하였습니다. 신생기업에게 제품 서비스를 성공적으로 개발하는 것은 기업이 경쟁 우위를 차지하는 것에 있어서 직접적인 요소입니다. 신제품 개발 품질은 소비자가 그 제품 서비스를 얼마나 만족하는 걸로 추적, 측정될 수 있는데, 즉 소비자가 더 좋은 가치와 더 나은 경험을 제공받을 때 만족도가 올라갑니다. 많은 신생기업이 자원이 부족한 상태에서 변화가 큰 시장의 변화에 대응하여 제품 서비스를 개발해야 하므로 실패할 위험을 줄이기 위해 기업 내부에 있는 다양한 관계자의 정보, 지식을 수집해야 합니다. 시장의 변화와 소비자의 요구를 충족하는 제품 서비스가 무엇인지 탐색하고 그 결과를 활용하는 과정에서 제품 서비스의 품질은 향상됩니다. 또한 카펠리 and 치니의 사례조사 연구를 통해 기업이 제품 서비스 품질을 향상시키고자 한다면 환경에 가장 크게 영향을 받는 부분을 찾아 제대로 경영을 해야 하고 그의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제품 서비스를 생산사슬로 배열하여 운영하는, 운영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이들이 제안한 내용은 동적 역량의 요소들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동적 역량과 신제품 개발 사이에 관계가 있는 것임을 시사하는 연구가 제시되고 있기 때문에 동적 역량이 신제품 개발 품질에 유의미하게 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가정할 수 있습니다. 티즈는 동적 역량이 신제품 개발 품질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하였습니다. 동적 역량은 사업 모델 수립, 신제품 개발, 그리고 판매 등의 각 부분을 하나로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파블로우 and 어, 사우이도 동적 역량의 각 요소가 신제품 개발 품질에 영향을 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상의 선행 연구들을 고찰해 보았을 때 본 연구에서는 다음과 같이 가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동적 역량 중 변환 역량은 신제품 개발 품질에 정적 영향을 줄 것이다. 어, 폰의 연구에 의하면 기업의 제품 또는 서비스의 질이 기업 제, 경쟁 기업의 제품 및 서비스의 질보다 좋다면 지속 가능한 경쟁 우위를 차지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하였습니다. 호세이니 등 또한 경쟁 우위를 차지하는 기업들의 사례를 조사하는 연구를 통해 경쟁 우위가 사업 활동에 어떤 요소들과 유의미한 관계가 있는지 살펴보았는데, 그들은 제품 서비스를 개발할 때 품질의 향상이 고객 만족, 경쟁 우위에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크롤 등은 동적 역량과 신제품 개발 품질이 관계한 질적 연구를 실증하는 연구를 하였는데, 신제품 개발 품질이 경쟁 우위에 유의미하게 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상의 선행 연구들을 고찰하여 보았을 때 본 연구에서는 다음과 같이 가설을 설정하였습니다. 신제품 개발 품질은 경쟁 우위 성과에 정적 영향을 줄 것이다. 어, 이와 같은 가설 설정에 부가하여서 동적 역량 중 포착 역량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좀 집중적으로 살펴보았는데요. 티즈는 동적 역량의 요소인 감지 역량, 포착 역량, 변환 역량의 프로세스로 진행됨을 제안하였고, 감지 역량을 통해서 기회를 규정하고, 포착 역량을 통해 사업 모델을 수립하고, 변환 역량을 통해 자원을 재배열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많은 동적 역량에 관한 선행 연구가 동적 역량 요소를 모두 합하여 동적 역량을 변수화하여 다른 변수와의 관계를 실증하는 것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본 연구에서는 감지 역량, 포착 역량, 변환 역량을 나누어서 각 역량의 프로세스대로 진행이 되는지, 즉 포착 역량이 감지 역량과 변환 역량 사이를 매개하는지 실증해 보고자 하였습니다. 동적 역량 중 감지 역량은 기업가적 마케팅을 통해 시장의 변화를 감지할 수 있고, 변환 역량은 제품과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착 역량이 없다면 새로운 사업 기회를 어, 찾거나 소비자의 요구를 충족하는 제품을 개발하지 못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포착 역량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포착 역량은 신제품 개발 품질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경쟁 우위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봅니다. 따라서 포착 역량은 기업가적 마케팅과 감지 역량, 그리고 신제품 개발 품질과 경쟁 우위 성과를 매개하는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기대하여서 이를 검증하여 보고자 하였습니다. 즉, 포착 역량의 특정한 간접 효과를 검증하여 보았습니다. 연구 방법입니다. 본 연구에서 사용한 변수와 그것을 측정한 도구를 소개하였습니다. 어, 선행 변수로는 기업가적 마케팅, 동적 역량, 신제품 개발 품질이 있고요. 결과의 변수, 경, 결과의 변수로는 경쟁 우위 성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행 연구를 고려하여서 통제 변수로 업력을 사용하였습니다. 각 변수에 대한 정의, 그리고 사용한 측정 도구의 출처, 신뢰도 계수를 다음과 같이 제시하였습니다. 조사 기간, 조사 대상, 조사 방법을 소개해드리면 조사 대상은 신생기업, 어, 칠 년 이내 기업들이 해당이 됩니다. 이 신생기업의 설립자 및 경영자를 대상으로 진행을 하였으며 조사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진행을 하였습니다. 분석 방법은 부분 최소, 부분 최소 자성화 방법을 이용한 구조 방정식 모형을 검증하였습니다. 어, 표본 특성은 음, 그 시간 관계상 생략하였습니다. 논문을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본 연구에서 사용한 변수들이 제대로 그 속성을 측정하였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구성 개념 신뢰도 및 타당도 검증을 하여서 그 결과를 제시하였습니다. 어, 그 외부 적재치에 관련돼서 선행 연구의 기준을 놓게 되면은 그 외부 적재치의 계수가 영 점 칠 이상이어야 하고, 어, 크론바 알파 계수는 영 점 칠 이상, 그리고 합성 신뢰도 씨알 값은 영 점 칠 이상, 마지막으로 집중 타당도는 에이브이 값이 영 점 오 이상 이어야 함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어, 본 그 구성 개념 신뢰도 및 타당도 검증 결과를 보면 모두 이러한 기준을 충족하였습니다. 따라서 어, 본 연구에서 사용한 변수들은 구성 개념 신뢰도 및 타당도를 확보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판별 타당도 검증 결과입니다. Thornell and Rocker에 의하면 어, 자기 변수들 사이에 있는 상관으로 치면 일에 해당되는 여기가 어, 에이브이 제곱근 값이 이 이하에 있는 그 수보다 높다면 판별 타당도가 확보되었다고 합니다. 그러한 기준에서 놓고 봤을 때 모두 그 기준을 충족하였기 때문에 판별 타당도를 확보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직접 효과를 검증해 보았습니다. 각 변수 간에서 바로 이, 어, 그 결과 변수라고 볼 수 있는, 종속 변수라고 볼 수 있는 관계 사이에 그 효과를 검증하였는데요. 어, 기업 가정 마케팅은 동적 역량의 모든 요소에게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정적인 영향을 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감지 역량은 어, 포착 역량에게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정적 영향을 주었고, 그 다음에 포착 역량은 변환 역량에게 마찬가지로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정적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감지 역량은 변환 역량에는 아무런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영향을 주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에 변환 역량은 신제품 개발 품질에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정적 영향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변환 역량은 경쟁 우위 성과에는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영향을 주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제품 개발 품질은 경쟁 우위 성과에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를 그림으로 다시 정리해서 보여드리면 어, 모든 변수들이 그 후행되는 결과 변수들에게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정적인 영향을 주었고요. 이렇게 감지 역량에서 변환 역량으로 넘어가는 이 사이와 변환 역량에서 경쟁 우위 성과로 넘어가는 이 사이에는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결과가 나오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가설 일, 이, 삼에 해당되는 이 직접 경로에 해당되는 가설들은 모두 다 지지가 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다음에 포착 영향의 매개 효과를 검증해 보았는데요. 티스가 제시했던 동적 역량의 프로세스대로 과연 포착 역량이 감지 역량과 변환 역량을 매개하는지 확인하여 보았습니다. 어, 감지 역량은 변환 역량에 직접적으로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영향을 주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감지 역량은 포착 역량에 영향을 주고 포착 역량은 변환 역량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총 효과를 살펴볼 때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결과가 나왔고요. 어, 직접 효과는 없었기 때문에 포착 역량은 감지 역량과 변환 역량 사이를 완전 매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어, 그 티스가 제안했던 도식처럼 동적 역량은 감지 역량, 포착 역량, 그리고 변환 역량 프로세스에 따라 영향을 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본 연구에서 가장 중요한 변수일 것이라고 보는 포착 역량의 특정 간접 효과를 검증하였습니다. 기업가정 영-, 마케팅이 감지 역량에, 그리고 감지 역량에 포착 역량을 거치는 것과 거치지 않은 것 사이에서 비교를 하였습니다. 포착 역량을 거치지 않고 신제품 개발 품질을 갔을 경우에는 통계적으로 유의미하지 않았고요. 포착 역량을 통하여서 신제품 개발 품질로 갔을 때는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정적인 효과가 나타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찬가지로 포착 역량이 없는 상황에서 경쟁 우위 성과까지 가는 음, 순차적인 매개 효과를 살펴보았더니 통계적으로 유의미하지 않았고요. 포착 역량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신제품 개발 품질하고 경쟁 우위 성과까지 가는 것을 보았더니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정적인 효과가 나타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와 같은 결과를 볼 때 동적 역량 중 포착 역량은 신제품 개발 품질, 경쟁 우위 성과의 필수적인 요소일 것으로 보입니다. 어, 본 연구 결과를 다시 한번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기업가적 마케팅은 동적 역량의 요소인 감지 역량, 포착 역량, 변환 역량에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동적 역량 중 변환 역량은 신제품 개발 품질에 어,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제품 개발 품질은 경쟁 우위 성과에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모든 직접 효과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나타났습니다. 둘째, 동적 역량 중 포착 역량이 감지 역량과 변환 역량 사이를 완전 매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포착 역량의 특정 간접 효과 검증 결과 포착 역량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신제품 개발 품질과 경쟁 우위 성과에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 여, 영, 어, 유의미하거나 유의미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포착 역량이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본 연구의 결과로 토대로 한 시사점을 제시하면 어, 이론적인 시사점은 다양한 자원과 역량의 결합 그리고 응용 프로세스를 통해 결과적으로 신생기업의 경쟁 우위 성과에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변, 제시된 변수는 어, 기업가적 마케팅, 그 다음에 동적 역량, 신제품 개발 품질이 경쟁 우위 성과에 영향을 준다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티즈가 제안한 순서대로 동적 역량이 진행이 되는지 실증해 보고자 하였고 이를 지지하는 결과를 얻었다는 점에서 의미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무적인 시사점은 어, 신생기업 경영자가 시장이 요구하는, 소비자가 요구하는 제품 서비스가 무엇인지 파악하기 어려움을 갖고 있다고 하였는데 어, 본 연구에서 제시했던 변수들을 어, 키우면 이러한 제품 서비스가 무엇인지 파악하고 개발하고 상용화하는 그러한 역량이 커질 것으로 어, 시사하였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본 연구의 한계는 질문지를 이용한 자기보고식 조사 방법을 사용하였습니다. 인과관계라고 하는 것은 원인이 먼저 발생하고 결과가 나중에 발생해야 되고 어, 연구자가 원인이 되는 변수를 체계적으로 조작을 할 수 있어야 하는데 어, 질문지를 이용한 자기보고식 조사 방법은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엄격한 의미에서 보면 인과관계를 규명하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본 연구 결과를 해석하거나 응용하는 데 있어서 감안을 해야 할 것으로 봅니다. 향후 연구 제안을 드리면 어, 코랄로가 죽음의 계곡을 통과하는 동안 신생기업 경영하기 어려운 점이 무엇인지 인터뷰했을 때 소비자가 요구하는 제품 서비스가 무엇인지 모르겠다는 부분과 함께 또 하나의 어려운 점이 자금이 부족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어, 자원과 역량이 부족한 상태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자원은 늘, 자금은 늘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자금을 아낀다고 해서 해결이 될 수 있는 건 아니고 외부로부터 자금이 조달되어 들어오는 문제를 해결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링고프의 연구에 의하면 자금 조달이라고 하는 것은 동적 역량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을 시사했습니다. 그는 자금 공급자와 소유자를 대상으로 인터뷰 조사하여 자금의 원천에 따라서 동적 역량 간 각 요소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으로 가정하였습니다. 본 연구에서 어, 기업가적 마케팅과 함께 자금 조달이 동적 역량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본다면 어, 그것도 의미 있는 연구가 되어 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어, 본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